우즈벡 와서 택시 탄 게 한, 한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되는데 처음으로 에어컨 틀어주는 차를 탔습니다. 여기는 부하라 숙소입니다. 만 팔천 원에 예약을 했고요. 이제 지금 오후 네 시거든요. 거의 진짜 부하라의 뭐 랜드마크 정도만 진짜 다 잠깐 찍고 들어와서 잠을 자야 됩니다. 내일 새벽 세 시 뭐 몇 분 기차인가? 키바, 히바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데 What is it? 어? 돈 없다니까 바로 가라 하네. 돈? 돈? Sorry. Rahmat. 길 걷고 있는데 와보래요. 이렇게 쓱 손짓 하더만 안에 들어가 보라고 막 갑자기 돈 달라 그러네. 돈 없다 그러니까 바로 그냥 꺼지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네. 와, 햇볕 진짜 뜨겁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막 사십 도 이렇거든요. 한국은 습식 사우나 안에 있는 것 같다면 여기는 건식 사우나 안에 있습니다. 여기가 그 중앙 광장 같은 느낌이거든요. 부하라의 중앙 광장 같은. 와, 진짜 이쁘고. 이거 오만 솜 오천 원. 오만 솜 한 오천 원?
Да, вообще.
Good. 지금 여기 보이는 곳, 여기가 성벽이거든요. 여기 바로 옆에 아주 옛날에 쓰던 그 감옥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 감옥인데 여긴 좀 궁금합니다. 요새 저기는 안에 솔직히 <clears throat> 리뷰도 보고 했는데 뭐 Sorry? 들어오래요.
Electric.
Electric.
Yeah, in the, because very hot, the electric slow and the computer is more wrong. It's iPhone fifteen.
Yes. Yes.
It's more better to Samsung Ultra twenty-four.
No, no, I think Samsung Ultra is better.
It's better?
Yeah.
Yeah.
And I'm and I'm going to change my phone to Samsung.
Oh, sorry. You can visit the free, okay? It's wrong.
Ah, <laughs> Rahmat. This is a prison.
Prison. Yeah.
Long time ago.
A long time ago.
이 총과 무기는 뭐 왜 있는지는 모르겠네. 모자를 쓰니까 시야가 어두워지네. Oh shit. 아, 저 밑에 사람이 있네요. 아, 저 밑에 그러니까 사람 모형이 있네. 여기도 사람들이 있네요. 아, 어, 뭐야 이게 다야? 뭐지, 이거 실제 감옥 그건가 보다. 와, 새벽 빡신데 새벽 네 시에 기차가 있어가지고 나왔는데, 와, 날씨 그 해가 없으니까 건조하고 시원하고. 아, 여기 진짜 허, 상체를 세울 수가 없어. 튀지도 않네. 새벽에 막 바람 불 뛰고 막 계속 열려가지고 이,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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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다. 만 이천 원 호스텔입니다. 히바에. 여기가 이제 복도, 복도 시원하네. 이쪽이 북문이고요. 뭐 따로 입장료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여행을 많이 다녀본 게 아니라서 그냥 처음 느껴보는 곳입니다. 막 사막 게임에서만 봤지 실제로 이렇게 뭔가 사막적인 느낌 나는 곳은 여기 우즈벡의 이찬칼라, 여기가 이제 우즈벡 최초로 유네스코 문화유산이라고 합니다. 겨울 대비용인가? 이, 이거 안 팔릴 것 같은데 이, 이 더운 날씨에.
난, 난.
난, 난? 와, 요 안에서 꺼내더라고요.
Bu buna sepes.
Water?
Anda. Ena. Ena.
오.
Mau ena.
<laughs> Сколько?
One five. One five.
One five.
오, отлично.
음. 음? 아, 여기.
Aha.
음, 음, 맛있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Pizza.
피자.
Pizza.
아.
Twenty-five thousand som.
음.
지금까지 한국에 살면서 본 다마스보다 여기 우즈벡에 있으면서 한 일주일 동안 본 다마스가 훨씬 더 많습니다. 또 다마스네. 한 일 분 있으면 또 다마스 올걸요, 어디선가. 한번 볼까요? 또 저쪽에 다마스 한 대. 오, 딱 일 분 됐는데 다마스 한 대. <laughs> 오, <laughs> 다마스 존나 많네. 맥주 한잔하기 좋은 곳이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뜯어야 되네. 우즈베키스탄 맥주. 도수는 삼 점 사 도네. 엄청 낮다. 와우. 아, 저는 맥주는 라거, 라거 맥주가 좋더라고요. 딱 목, 마셨을 때 목이 따가운 그 느낌. 샤슬릭 두 개, 하나에 천오백 원인데 두 개 시켰습니다. <laughs> 양고기 맛 실컷 먹자. 여기서 먹을 수 있을 때 진짜 실컷 먹어야겠다. 아, 이거는 사장님 거. <laughs> 양파에. 이게 그 새콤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시큼한 거. 음. 오, 아, 새콤한 거. 음, 피클, 피클 같은 그 무국물, 무국물. 조금 질기긴 한데, 음, 맛있다. 그래도 고기는 고기네. 와, 양고기 이거 꼬지 제가 방금 여기 지방 부분만 먹었거든요. 그 양꼬치 먹을 때는 지방 부분을 주진 않잖아요. 근데 제가 양지방을 처음, 양, 그 지방이 가득한 그 기름 거의 부위? 어? 뭐지? 그게 양곱창인가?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네요. 그 지방, 지방을 싹 구우니까 와, 이거 미쳤네 이거. 저기 축구한다. 아, 똥냄새. 바로 경기장 들어왔습니다. 골키퍼 몇 번 하고 바로 또 다시 이쪽으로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Sakkiz
Apang ur.
<laughs>
Apang ur.
Betul, betul, betul.
로날도 스.
Yes. Ronaldo 씨!
메시 좋아한다고 했다가 바로 야유 먹었네 애들한테. 로날도 메시.
Ronaldo 씨!
로날도 메시.
수.
로날도 메시.
Ronaldo.
로날도 메시.
Toni Kroos.
토니 크로스.
Yes.
간다. Go. Bye bye.
안녕하세요.
<laughs>
Okay.
플레이스테이션. 아까 그 애기들이 이쪽으로 오는 건가? 앞에 자전거 많고 딱 느낌이 우리 어릴 때 피씨방 느낌인데? <laughs> 아니 이 친구도 여기 있네. <laughs> One hour. 한 시간에 천이백 원. 어릴 때 오락실 피씨방 느낌 그대로네. 오락실이나 피씨방 앞에는 항상 어, 어린이들의 이 자전거가 있고. 아니 가는 길에 진짜 딱 보이길래 아! 그냥 지나갈까 하다가 그래서 궁금한데 해가지고 쓱 들어가봤는데 있네. 제가 지금 거의 한 한 달치 여행 동안 찍은 영상들이 제가 그 뭐 설정 오류로 영상들이 엄청 흔들리고 촬영이 됐더라고요. 보기가 힘든 정도로 촬영이 돼가지고 그래도 지금 발견한 게 진짜 천만 다행이긴 한데 제가 이번 여행에서 사진을 많이 안 찍고 거의 다 영상으로 남겨가지고 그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앞에 영상들은 약간 좀 저한테는 그래도 어떻게 보면 추억이니까 다시 한번 설정해가지고 어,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양말 또 빵꾸 났네 진짜. 아 존나 짜증나네 씨. 뭐 씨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아 여기 호스텔 친구들하고 같이 이창칼라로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아 영어가 너무 어렵습니다. 진짜 이럴 때마다 영어 너무 잘하고 싶다. 저기 있는 저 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이제 탑, 미나렛이라고 하는 탑이거든요. 저기서 이제 무슬림 기도 시간을 육성으로 옛날에 알려줬다고 합니다. 저 위에 높은 곳에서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 이창칼라 여기 너무 이쁩니다. 모로코를 안 가봤지만 모로코 같은 느낌? 아, 딱 지금 여섯 시라서 기도 시간을 들려주네요. 외국인 친구들도 똑같네. 저기 사장님이 오니까 <laughs> 눈 쳐다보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네. 외국인도 다 똑같아 보면. 실크로드답게 어, 이런 것도 팔고. 그리고 여기가 엄청 높은 미나렛. 진짜 높긴 하다. 이걸 어떻게, 이건 현대에 지었겠지 분명히.
one hundred. Ah, okay.
one hundred som?
Yeah.
ten dollar.
Yeah, something like that. Maybe like eight, eight dollars, nine dollars.
<laughs> 저 친구 지금 가불기 걸렸다. 사장님이 오늘 하나도 못 팔고 전부 다 다음에 오겠다 다음에 오겠다 그거 시전했다고.
क्या तो ये देखो भाई,
Now we're talking.
बढ़िया लग रहा है भाई।
Very beautiful traditional hat.
Oh yeah.
Very soft. You looking? Inside big size. This one is small. Right? Oh, small. No, small not good. Big, big one nice.
Tall.
This is big size.
It looks cooler that way.
This is big size.
Yeah, <laughs> I know.
This is very big and very nice. Natural color.
तो भाई बीस डॉलर में बात हो गई है देखो।
Oh yeah.
Sum two hundred sixty thousand sum.
와, 낙타가 있네. <laughs> I never seen camel.
Nice.
Yeah. 저 낙타 처음 봐요.
छोटी हाइट होती है उसकी। अरे देखो अपना भाई खुश हो गया।
저 낙타 등에 물이 있다는 건 다 거짓말이라고 하더라고요.
Is that him making the sound?
지방이라던가 뭐라나. 그 호스텔이나 이런 데서 이제 외국인 친구들 만나면 이렇게 모여가지고 어디 가잖아요. 얘기 엄청 하고, 지금도 아까 카페에서 한 1시간 이렇게 얘기하고, 또 이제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이거 한국 남자들 모였을 때랑 비슷합니다. 우리 어디 갈까 뭐 할까 뭐 어느 나라 사람들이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노을 지는 거 보러 가려고 하는데 저기 인도 친구 두 명 또 새로 만나가지고 한 명 더 동행 추가됐습니다. 이거 성벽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티켓 이천 원. 와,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 와, 씨. 와, 진짜 그림이다. 인도 유튜버의 촬영 스킬. 호스텔에서 그 친구들과 이야기도 많이 하고, 전 처음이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제가 호주에 일 년 동안 워킹 홀리데이로 있으면서 그때는 영어를 못해가지고 그런 경험이 없었거든요. 처음에 막 밥 먹으러 같이 가자고 그랬는데 제가 그냥 거절했거든요. 예, 저녁에 또 어디 가는데 같이 갈래 물어보길래 그때는 이제 동선도 맞아가지고 제가 같이 갔거든요. 진짜 영어의 필요성을 많이 느꼈습니다. 대화 내용이 한 칠십 퍼센트는 못 알아듣겠고 삼십 퍼센트는 이제 정확하게 알아듣지 못하고 추측으로 알아들었습니다. 그래도 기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